선상팁이 약 이백오십구 달러가 나옵니다. 그럼 내가 지금 선상팁을 미리 결제하는 게 아니라 내가 들어가는 돈은 구 달러밖에 없겠죠. 안녕하세요. 크루즈 알려주는 남자 폴리트립스 최종걸입니다. 오늘은 카리브해 크루즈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카리브해 크루즈는 미국의 마이애미나 올랜도 아니면 포트 로더데일에서 주로 출발을 하고요. 이제 미국의 휴스턴이나 플로리다의 템파라는 지역에서도 출발을 합니다. 거의 대부분이 마이애미 그쪽에서 출발하니까 그쪽에서 오늘 출발하는 걸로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구글 지도를 보면은 마이애미에서 출발해서 서부 카리브 쪽으로 가는 거, 중부 쪽으로 내려오는 거, 그리고 동부 쪽으로 가는 요 일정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서쪽 지역이에요. 왜 그러냐면 카리브 크루즈가 전 세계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지역입니다. 마야 문명을 좀 볼 수 있는 기회도 있고, 온두라스 이런 과테말라, 우리가 커피로 좀 유명한 지역이죠. 거기서 현지 커피를 좀 사올 수 있기 때문에 갔다 오시기에 괜찮지 않을까. 그냥 휴양만 하러 가기에는 재미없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카리브해는 관광과 휴양을 같이 잡으려면 서부 카리브해로 가는 것이 괜찮습니다. 카리브해 지역으로 갈 때 카리브 지역에서 좀 타면 좋을 만한 배들을 좀 추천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카리브해 크루즈를 검색하기 위해서 폴리트립스로 들어갑니다. 지역에 카리브라고 쳐보면 카리브해 남부, 동부, 바하마, 버뮤다, 그 서부 이렇게 나뉘죠. 일단은 카리브해라고 해놓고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카리브해에만 팔천육백구십삼 개의 항해가 나와요. 어마어마하죠? 그럼 내가 팔천육백구십삼 개에서 뭘 타야 되냐? 굉장히 고민하실 수 있는데, 사이트에서 이렇게 메뉴로 올라오면 필터에서 내가 원하는 지역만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카리브해 서부를 클릭하고 적용하기를 누르면, 자, 아이콘 오브 더 시즈가 서부로 가는 일정이 이렇게 있습니다. 마이애미에서 출발해서 온두라스 and 로아탄으로 갔다가 코스타마야, 코스멜, 그리고 코코케이를 거쳐서 마이애미로 돌아오는 요 칠 박 팔 일짜리 일정입니다. 아이콘 오브 더 시즈 서부 지역 내려가는 거 계속 나오네요. 발코니로 가려면 내년 시월 삼십일일이 천칠백삼십이 달러, 앙코르가, 앙코르가 이제 카트라이더가 있는 거죠. 여기 보면은 천백삼십구 점 칠이 달러예요. 천오백십이 달러. 주류 포함하면은 뭐 대략적으로 천팔백 달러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. 아이콘보다는 확실히 저렴하죠. 그럼 내가 캐리비안 갔을 때 좀 더 가족들이랑 같이 가서 공연도 좀 화려하게 보고 싶고 기항지에서의 투어와 배 안에서의 그런 액티비티를 함께 즐기고 싶다. 그럼 로얄 캐리비안을 좀 추천드리고요. 나는 뭐 그런 액티비티 안 할 것 같아, 나는 좀 나이가 있어서 못 할 것 같아, 뭐 이러시는 분들은 좀 편안하게 식사도 맛있게 좀 하시고 좀 여행을 할 수 있는 이런 엔씨엘 크루즈도 저는 추천드립니다. 어떤 것을 즐길 것이냐에 따라서 배는 엔씨엘이냐 뭐 로얄 캐리비안이냐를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, 야, 근데 천백 달러면 진짜 싸다. 그럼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아이콘 오브 더 시즈 일정을 좀 보도록 할게요. 아이콘 오브 더 시즈 사월 이십육일 일정. 그럼 일단은 성인 두 명으로 갈 때를 한번 보겠습니다. Inside 객실은 일 인당 천구백십구 달러에서 시작을 해요. 근데 inside guarantee, guarantee 객실은 뭐냐면 객실을 내가 정할 수가 없고 객실을 자동으로 배정받는다는 뜻입니다. 발코니, ocean view 객실 뭐 이천백육십삼 달러부터 시작을 하고, ocean view large 발코니가 삼천이백사십팔 점 칠오 달러예요. 현재 전체 배에서 객실이 다섯 개 남았습니다. 와, 진짜 아이콘 잘 팔린다. 칠 층으로 넘어가 보면 일 인당 한 삼천이백오십 달러 정도 되네요. 육천사백구십칠 달러. 오늘 환율로 따지면 약 사백칠십만 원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onboard credit을 이백오십 달러를 제공해 준대요. 그러면 내가 로얄 캐리비안을 갈 때 선상팁을 미리 결제를 할 수 있는데요. 선상팁이 약 이백오십구 달러가 나옵니다. 그럼 내가 지금 선상팁을 미리 결제하는 게 아니라 배에 탑승한 다음에 선상팁을 결제를 onboard credit으로 하면은 내가 들어가는 돈은 구 달러밖에 없겠죠. 배에서 내리시면 보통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입니다. 그러면 공항을 가면은 열한 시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럼 제가 권장드리는 거는 오른편의 비행기는 좀 넉넉하게는 두 시 이후 비행기를 추천드립니다. 항공이 얼마인지 알아야죠? 아, 역시 비행기가 비싸. 경유는 한 번만 하고 두 시 이후로 본다면 아메리칸 에어라인의 백팔십만 원짜리 비행기가 현재 제일 싸고요. 나는 대한항공을 이용하고 싶다. 일 인당 약 이백오십만 원 정도 들어간다라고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크루즈가 약 사백칠십만 원이었고, 그리고 이백오십만 원 정도 더하면 일 인당 칠백이십만 원이 내가 아이콘 오브 더 시즈를 타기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이에요. 마이애미에 일 박 먼저 도착하잖아요. 그럼 호텔을 예약을 해야겠죠. 도착을 사월 이십오일 날 하니까 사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일 박 호텔만 있으면 됩니다. 이십삼만 원, 이십육만 원, 일 인당 십삼만 원 정도 들어가요. 그러니까 이십만 원 잡아도 택시비랑 왔다 갔다 해서 일 인당 칠백오십만 원이면은 마이애미에서 아이콘 오브 더 시즈를 탈 수 있습니다. 근데 칠백오십만 원 진짜 비싸다. 적지 않은 금액이긴 한데, 물론 요때가 약간 어린이날 껴있고 하기 때문에 비행기가 좀 비싼 것 같기는 해요. 기항지 투어 이제 가는데 내가 카리브 지역을 잘 모르잖아요. 그랬을 때 알아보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지피티를 활용하는 거예요. 저희 사이트에서 일정 맨 앞에 공유하기 버튼과 비교함 담기 사이에 있는 요 i 버튼이 일정을 볼 수 있는 버튼입니다. 일정 공유를 누른 다음에 지피티로 들어갑니다. 이 일정 요약해주고 어떤 관광지가 있는지 알려줘. 일정을 요약해보면 뭐 마이애미에서 출발해서 로아탄 온두라스로 갔다가 멕시코로 가죠. 그리고 코스멜에 갔다가 퍼펙트 데이의 코코케이 바하마로 갑니다. 퍼펙트 데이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워터 슬라이드가 있습니다. 물론 그거를 타려면 추가 요금이 들어가요. 그리고 최근에 생긴 게 성인 전용 비치가 생겼죠. 그래서 이 안에 정말 놀 게 많아요. 퍼펙트 데이에서 노시는 거 정말 의미가 있습니다. 카리브해는 휴양을 하러 가는 곳이고 마야 유적지까지도 볼 수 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역시나 오늘도 다른 회사에서 어떻게 팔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하죠? 네이버에 들어가서 카리브해 크루즈라고 검색을 해보겠습니다. 우리가 선택했었던 사월 이십오일이 있네요. 이십오일날 출발해서 이십오일 도착하니까 이십육일날 타는 크루즈 맞는 것 같고, 자유여신상 페리 탑승, 그리고 마이애미에서 하루 자고 그 다음날 크루즈에 탑승을 합니다. 뉴욕으로 이동해서 호텔에서 하룻밤 자고 일 박하고 공항으로 이동해서 자정이 딱 넘은 그 비행기를 타고 인천으로 돌아오는 일정이네요. 포함된 게 뭐가 있죠? 항공, 크루즈, 그 다음에 호텔 이 박. 그럼 요거를 다 합쳐보면은 천육백칠십육만 사천 원. 마이애미 도착 스프링스 힐 스위트 바이 메리어트 세금 포함 삼십육만 원. 조지 워싱턴 브릿지 삼십삼만 이천 원. 십칠만 원씩이죠. 델타 항공에서 예약하면은 이백구십칠만 원. 크루즈가 사백칠십만 원이라 그랬어요. 그러면은 팔백만 원 들어갑니다. 일 인당 팔백만 원 들어가는 거를 천육백칠십육만 사천 원에 팔고 있어요. 뉴욕 기항지 투어를 좀 포함한다. 그럼 뉴욕에서 투어하는 거 얼마 들어갈까요? 삼십만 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택시비 십만 원씩 이십만 원 잡아도 팔백육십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실제 선사에서 얼마 받는지 한번, 한번 찾아볼게요. 삼백팔십만 원 추가되는 거를 천사백만 원 받으면 어떡해. 이 비용 낼 거면은 내가 저희 사이트에서 예약하고 차를 한 대 뽑을 수 있어요.